가위바위보 룰렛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. 두 개의 말이 있는데요. 좋아하는 색깔 어떤 거죠?
노란색이요.
노란색이요? 그럼 좋아하는 이 색깔로 좋아하는 숫자 위에다 놔주세요. 네, 이제 저도 어, 제가 좋아하는 숫자 아무 데나 한번 놔볼게요. 어, 저는 사 번에다가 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는 룰렛이 하나 있어요. 이렇게 돌아가는 룰렛이 하나 있죠? 룰렛을 한번 무작위로 돌려볼게요. 네, 한번 여기 보면은 노란색은 팔 번에 있죠. 자, 팔 번은 지금 주먹에 가깝고요. 사 번은 보에 가깝네요. 제가 이겼어요. 아, 한 번 더 해볼게요. 우연일 수도 있잖아요. 다시 한번 좋아하는 숫자에다가 다른 숫자로 한번 이렇게 위치, 놓아볼게요. 십사 번, 저는 이 번에다가 한번 놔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무작위로 돌려볼게요. 지금 이, 이 상태로 하시겠어요? 한 번 더 돌릴까요?
네.
한 번 더 돌려볼게요. 그러면 지금 노란색 십사 번은 지금 보에 가까운 것 같아요. 아니요, 한 번, 너무 애매하니까 한 번 더 돌려볼까요? 지금 너무 애매한 위치에서 한 번 돌려볼게요. 네. 십사 번은 주먹에 가깝고요. 자, 저 이 번은 보에 가깝네요. 또 제가 이겼어요. 네, 이렇게 하는 가위바위보 룰렛 게임입니다.